찬송가 38장, 찬송가 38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주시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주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 주시라. 주 대신 예수님 오셔서 이 찬양을 받아주소서. 우리 삶의 진정한 주인 되신 하나님, 이 시간도 하나님만을 찬양하기를 소망합니다. 지난 하루 저희의 삶을 지켜주시고 저희와 함께해 주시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삶의 주인이 주님이시라는 것, 그저 입술의 고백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저희의 삶을 통하여서 그 사실이 드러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저희의 삶을 통하여 예수님 홀로 영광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저희의 삶을 통하여 주님의 선하심이 온 세상에 드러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일에 쓰임받는, 그 일에 사용되는 저희 모든 주님의 백성들 되기를 소망하오니 저희의 삶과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저희 모든 것이 주님을 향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주님이 아니라 다른 무언가를 바라보고 살아왔다면 이 시간 다시금 저희의 마음을, 생각을 주님께로 맞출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성령님, 이 시간 저희와 함께하사 저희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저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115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115편 1절로 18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 구약성경 887면에 있습니다. 시편 115편의 말씀 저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죽은 자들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나니 적막한 데로 내려가는 자들은 아무도 찬양하지 못하리로다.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어제 저희가 함께 읽고 나눴던 시편 105편은 그 시편 장르상 찬양시로 분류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115편은 딱 한 가지 장르로 좀 나눠서 말하기는 어려운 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탄원시의 성격도 일부 가지고 있고 찬양시의 성격도 일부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유대의 전통에서 시편 113편부터 118편까지는 할렐이라고 불립니다. 할렐루야 할 때 할렐인데요. 찬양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렇게 불린 이유는 이 시편들 113편부터 118편까지의 시편들이 유대의 그 3대 절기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 이때 이 세 절기 예배 때 올려진 시편이어서 그렇다고 합니다. 특별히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115편은 유월절 때 불려졌다고 학자들은 설명합니다. 이 말인즉슨 시편 115편의 내용이 유월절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구체적으로 그 내용을, 전반적인 내용을 말씀드리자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또 광야와 홍해바다를 건너고 광야를 생활하는 그 매 순간순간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들에게 큰 권능을 보셨던 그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금 나타나기를, 그 영광을 다시금 보여주시기를 간구하는 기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시작은 하나님을 향한 탄원으로 시작합니다. 탄원이란 고난, 위기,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께 하소연하면서 구원과 도우심을 간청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1절과 2절의 말씀을 한번 살펴볼까요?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어찌하여 뭇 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이까. 2절 말씀을 미루어 볼 때 시인은 현재 이방 나라들에 의해서, 이방 민족들에 의해서 하나님이 조롱당하시는 그 현실 속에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대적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핍박하고 하나님을 업신여기면서 너희 하나님이 지금 어디 있느냐라고 희롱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한 이후 결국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 그 땅의 민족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경외하였습니다. 그 족속 중 하나였던 기브온 족속은 하나님의 그 일을 두려워하여서 하나님을 두려워한 나머지 거짓말을 해가면서까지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으려고 하였었죠. 그런데 현재 지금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대적자들은 그때 하나님의 그 영광을 잊었고 두려움도 잊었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죠. 따라서 시편 기자는 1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시금 영광을 받으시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베푸셨던 은혜를, 그때 보여주셨던 권능을 온 세상에 모든 민족들에게 다시금 나타내시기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소망의 기도는 1절 하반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인자하시고 진실하신 그 성품에 의지하여 드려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우리를 핍박하는 저들을 벌해 주십시오, 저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십시오 하면서 자신의 소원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인자하시고 진실하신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의 그 택함 입은 백성들을 대적들의 손에서 구해주시기를, 그저 그들의 손에 버려두지 않으실 것임을 믿습니다. 방치하지 않으실 것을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업신여기신 자들을 마땅히 벌하실 줄 믿습니다라고 하나님의 성품에 의지한 믿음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내용 자체는 비슷할지라도 기도의 근거, 방향이 전혀 다른 것이죠. 자신의 생각에, 자신의 뜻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초점이 맞춰져 있는 시인의 기도를 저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의 어리석음을 비교하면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다 이루시는 분이시죠. 하지만 하나님의 대적자들은 어떠합니까? 유한한 이 땅에서, 땅 가운데 유한한 삶을 살고 헛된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그들이 섬기는 우상에서 그 모습이 단적으로 드러나죠. 은과 금을 이용해서 만들어졌는데 본인들의 손으로 만들었습니다. 입은 붙여 놓았지만 당연히 말은 할 수 없고, 눈도 조각해 놓았지만 볼 수가 없죠. 귀가 있어도 코가 있어도 손이 있어도 발이 있어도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거기에는 그 어떤 능력도 없고 힘도 없고 생명도 없습니다. 다 부질없는 것이죠. 특별히 이 시편에는 우상을 만드는 자 그리고 그것을 의지하는 자도 이와 같으리라라고 말씀합니다. 은과 금으로 만든 우상과 다르게 그것을 조각한 자들이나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은 볼 수는 있습니다. 눈이 있기에 볼 수는 있고 귀가 있기에 들을 수는 있죠. 하지만 그들이 보는 것, 듣는 것, 생각하는 것, 행동하는 것, 그 모든 것이 헛되고 부질없는 것이라는 것을 오늘 시편 기자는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의지하는 것이 헛된 것이기에 거기서 시작부터 시작되는 모든 것이 헛된 것으로 끝나고야만 합니다. 정말 안타까운 모습이 아닐 수 없죠. 그런데 더 안타까운 것은 그런 자들이 감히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정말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지만 그 일이 지금 현실로 이루어지는 상황 속에서 시편 기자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편 기자는 이어진 9절 말씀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러한 대적자들의 비방에, 그런 헛된 자들의 비방에 흔들리지 말 것을 백성들에게 권면합니다. 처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대적자들의 그러한 비방에 전혀 흔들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았겠죠.
귀담아 듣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삶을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작은 어려움들이 생길 때 그들의 비방과 그것이 합쳐지기 시작한다면 그들의 믿음에 조그마한 균열들이 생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균열은 생각보다 쉽게 커질 수도 있었죠. 따라서 시편 기자는 그 사실을 경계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죠. 평안한 삶을 살고 있을 때 그때 나의 믿음은 참 굳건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내가 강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되기도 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굳게 서 있기 때문에 마귀가 틈탈 여지가 전혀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조그마한 어려움만 생겨도 우리의 믿음은 급격하게 흔들리곤 합니다. 언제 그랬냐는 듯이 기쁨과 감사가 사라지고 그 자리에 불평과 원망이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심해지면, 정말 점점점 악화되기 시작하면 오늘 시편 115편에 나타났던 대적자들의 비방처럼 하나님이 어디 계시는가 하는 연약한 생각에 빠질 수도 있게 됩니다. 그것을 알기에, 그 연약함을 알기에 시편 기자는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나의 상황, 나의 생각 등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결코 변하지 아니하시고 언제나 한결같으신 여호와만을 의지할 것을 강조합니다. 한 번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9절부터 계속 반복해서 의지하라, 의지하라, 의지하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강조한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는다는 것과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만든 우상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볼 수도 없고 듣지도 못하고 말할 수도 없고 만지지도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죽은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신 분이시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의지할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심적으로만 의지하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들에게 도움이 되시고 방패가 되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언제나 우리를 바라봐 주시고 계시고 우리의 말을 들어주시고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시고 또 그 크고 강하신 팔로 우리를 언제나 붙잡아 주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그리고 그 은혜가 실제로 내 삶 가운데 임한다는 사실을 믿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을 알아야, 그것을 분명하게 알아야 우리가 실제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알고 넘어가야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무언가를 했기 때문에, 내가 무언가를 잘했기 때문에, 열심히 했기 때문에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12절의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셨다는 것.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생각해 주시고 먼저 찾아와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복을 주셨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누구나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먼저 우리를 찾아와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 사랑에 힘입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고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그 사랑에 힘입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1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 우리는 바로 지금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며 찬양하며 그분께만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28절 말씀 바로 앞에 의미심장한 말씀이 한 구절 있습니다. 17절의 말씀도 한번 살펴볼까요? 죽은 자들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나니 적막한 데로 내려가는 자들은 아무도 찬양하지 못하리로다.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하는 말씀 앞에 27절이 위치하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찬양하는 삶을 뒤로 미루지 말라는 것입니다. 나중에 여유가 되면 하겠습니다. 이 일이 조금 마무리되면 하겠습니다. 삶이 안정화되면 하겠습니다. 그때 하나님을 섬기고 그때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그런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지금 당장 그러한 삶을 살 것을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제가 최근에 좀 인상 깊게 들은 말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지금 하지 않는 사람은 나중에도 하지 않는다라는 말이었습니다. 지금 바빠서 기도 못한다는 사람이 나중 가면 할 수 있을까요? 나중 가면 더 어렵습니다. 지금 바빠서 봉사하지 못하고 지금 바빠서 예배 자리에 나오지 못한다는 사람이 나중 가면 예배 자리에 잘 나오고 봉사하실 수 있을까요? 나중에는 더더욱 어렵습니다. 만약에 정말로 정말로 그때 가서 할 생각이 있는 사람이라면 지금부터 합니다. 오늘날 세상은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묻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어지럽히고 믿는 사람들을 희롱하는 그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지금 시편 기자가 겪고 있는, 115편의 기자가 겪고 있는 그 상황과 마찬가지인 시대를 살고 있죠. 바라기는 이 험한 세상 속에서 거짓된 우상들과는 다르게 정말로 살아계셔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도움과 방패가 되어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매 순간 나를 그분의 그 선하신 뜻에 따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는 믿음 속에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그것을 굳게 믿는 믿음이 실제로 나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지금 이 순간부터 다른 때로 다른 이후로 미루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부터 찬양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복과 참된 평안을 충만하게 누리시는 우리 대전남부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언제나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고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 이 세상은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물으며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어지럽히는 자들로 가득하지만 바라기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는 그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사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들이 쫓는 헛된 우상들과는 다르게 정말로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우리의 삶을 실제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저희 모든 백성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찬양이 다른 어느 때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부터 영원까지 이어질 수 있기를 소망하오니 주님, 저희의 삶 가운데 언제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도움이 되시고 방패가 되어주시는 하나님, 그 복이, 그 은혜가 실제적으로 나에게 임한다는 사실을 굳게 믿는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는 믿음이 저희 가운데 분명하게 바로 살 수 있기를 소망하오니 주님, 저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또 세상 속에 나아가 살 때에 그 믿음 가운데 정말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오니 정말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그 모든 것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제자들 될 수 있도록, 백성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 머리 숙여 기도하는 모든 백성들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님, 말 못할 그 모든 내용들 주님께서는 아실 줄 믿사오니 이 시간 주님 앞에 내어놓고 기도할 때에 저희에게 참된 평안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279장 1절과 2절 찬양하신 뒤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성호 부르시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